안녕하세요. 이현우 작가입니다. 부동산 시장은 결국 심리입니다. 지금 부동산 시장을 끌어올리려고 건설사, 언론, 교수들, 유튜버 등 부동산 나팔수들 총출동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예전만큼은 선동이 안 되고 있습니다. 요즘 정부의 정책 하나에 부들부들 떠는 모습을 보고 있으면은 투기꾼들의 급소를 노렸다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탁월한 정책이라 생각합니다. 사람들이 미국 주식이나 코스피 매수해서 수익 내기 바쁜 상황이고 부동산 어떻게 되든 신경도 안 쓰고 있으니 투기꾼들 입장에서는 큰일 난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지금 무너지고 있는 것은 투기꾼들의 탐욕입니다. 지금 언론이 폭등을 외치고 있지만 실제 현실은 정반대로 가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그 상황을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서울 아파트 실거래를 기준 그래프를 하나 보시겠습니다. 이 그래프는 제가 챗GPT를 이용해 통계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일단 이 그래프가 부동산 원이나 KB 부동산 자료와 무엇이 다르길래 이렇게 하락하는 그래프가 나왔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과거에는 의심 가능 거래도 거래 내역과 통계에 들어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만든 자료는 등기까지 완료된 거래만 별도로 분류해서 만든 자료입니다. 즉 말로만 신고했다가 나중에 취소된 거래들은 아예 다 뺐습니다. 그리고 아직 등기가 되지 않은 거래들도 통계에 포함시키지 않았습니다. 순수하게 등기가 완전히 된 자료들만 가지고 서울 아파트 시세를 계산한 것입니다. 요즘은 AI가 있고 국토교통부에서 전체 계약을 모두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비교적 쉽게 통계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 그럼 실거래 기준으로만 만들어진 실제 서울 아파트 가격 흐름을 보겠습니다. 통계 기준은 2025년 1월을 기준점 100으로 잡았습니다. 보시면은 3월부터 급격히 꺾이기 시작해서 5월, 6월 잠깐 반등하더니 7월부터 급격하게 감소합니다. 10월은 아직 계약이 등록이 된 건수가 얼마 없기 때문에 더 지켜봐야 하지만 시장이 무너진 것이 확실합니다. 특히 6.27 대책이 발표나고 난 다음부터 거의 회복을 하지 못하고 하락하는 느낌입니다. 9월에 약간 반등하는 모습이 보이지만 10월 15일 대책이 또 나온 만큼 한 번 더 크게 하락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렇게 실거래가만 가지고 살펴보니까 언론이 이야기하는 상황과 실제 시장은 완전히 반대입니다. 신고가 행진이라는 말, 일부 투기 세력의 주장 다 허상이라는 것입니다. 거래량도 적고 등기까지 마친 진짜 실거래 기준으로 보면은 서울 아파트 가격은 분명히 하락하고 있고 그 속도는 점점 가팔라지고 있습니다. 사실 이 통계는 아직 등기가 안 된 거래가 굉장히 많아서 나중에 그래프가 바뀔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적어도 7월까지 거래는 시세를 다 반영했다고 생각합니다.
6월과 7월 거래 중에 아직 미등기 상태인 거래가 전체 거래의 20% 정도 됩니다. 사실 아직까지 등기가 안 된 것은 오히려 거래에 이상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앞으로 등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실거래만 반영해서 계속 통계 자료를 수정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서울 전체 실거래가가 하락 중인 건 확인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가장 중요한 지역, 바로 강남 3구를 보겠습니다. 이 그래프도 같은 방식으로 실제 거래된 계약만으로 작성한 통계입니다. 강남 서초, 송파는 한국 부동산 시장의 상징입니다. 이 세 곳이 무너지면은 전체 시장의 분위기도 바뀝니다. 그래프를 보시면은 세 곳 모두 2025년 1월 이후 꾸준히 하락세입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강남구는 계단식으로 미끄러지고 있습니다. 서초구와 송파구는 6월과 7월 반등이라고 말하기 민망할 정도의 반등이 잠깐 있었지만 7월 이후 다시 뚜렷한 하락으로 돌아섰습니다. 6.27 대책의 타겟이 6억 대출 제한으로 고가 주택의 거품을 제거하는 것이었습니다. 정부의 정책이 바로 시행된 만큼 다시 하락하기 시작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강남이 무너지면은 서울 전역, 수도권, 지방도 영향을 받게 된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언론과 투기선동 치어리더들이 여기저기 나와서 강남의 하락을 숨기기 위해서 한강벨트가 오른다, 호들갑을 떨고 있는 듯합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강남의 심장, 부동산 대장주가 많이 몰려있는 압구정을 살펴보겠습니다. 그래프를 보시면은 2025년 1월을 기준으로 꾸준히 하락하고 있고 9월, 10월에 하락폭이 더 커지는 모습입니다. 이 지역은 최근에 신고가 거래가 무더기로 취소되면서 사실상 시장 분위기를 완전히 얼려버린 지역이기도 합니다. 제 채널에서는 신고가 취소를 압구정 위주로 계속 확인했는데 역시나 취소된 거래를 빼고 나니까 시장의 거품은 빠지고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압구정은 지금 거래가 거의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다. 거래가 거의 없는 진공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실 압구정에서 신고가를 만들어내야지 서울의 다른 지역도 투기 분위기를 만들 수 있는데 저 같은 유튜버가 눈에 불을 켜고 압구정의 취소 거래를 계속 유튜브로 퍼뜨리니까 요즘은 압구정에서 투기꾼들이 사라진 듯 합니다. 결론은 서울 핵심 지역과 대장주들이 겉으론 신고가라며 떠들었지만 실제로는 등기조차 안 된 계약이었고 그마저도 줄줄이 취소가 되면서 이제 남은 것은 투기꾼들이 경매로 넘어가는 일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투기꾼들이 버틸 수 없다는 것이 서울 주담대 연체율의 가파른 증가로 설명됩니다. 서울 지역의 주택담보대출 연체율이 3년 전만 해도 0.1%대 초반으로 사실상 무시할 수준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0.35%로 무려 3배나 증가했습니다. 그리고 이 수치는 역대 두 번째로 높은 수치입니다. 분명히 현금 부자가 많다고 했는데 서울에서조차 이런 수치가 나왔다는 건 굉장히 심각한 겁니다. 그리고 지금 카드 연체율도 역대 최대치를 갱신하고 있습니다. 주담대가 연체되기 전에 먼저 카드로 돌려막고 여기저기 돈 빌려서 돌려막았을 것입니다. 주담대를 연체하면은 경매로 넘어가기 때문에 모든 수단을 동원해 돌려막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결국에는 주담대까지 연체하는 상황이 온 것입니다. 무엇보다 가장 큰 문제는 팔려고 내놔도 이제는 살 사람이 없다는 것입니다. 정확히 말해 그 가격에 살 사람이 없습니다. 사실 현금 부자들은 굳이 비싸게 사지 않습니다. 기다렸다가 급매나 경매로 싸게 가져가려고 할 것입니다. 마지막 폭탄을 떠안았다는 것을 부정하고 싶겠지만 현실은 냉혹합니다. 차례대로 경매로 넘어가게 될 것입니다. 지금 시장의 자금줄, 주택담보대출이 사실상 중단되고 있습니다. 최근 은행권에서 한 명당 10억이 아니라 한 지점당 10억 한도를 설정했습니다. 정말 한 명당이 아니라 한 지점당 10억을 한도로 설정한 것입니다. 지금 대출 제한이 6억이니 한 지점에서 한 명이 6억을 받고 그 뒤에 오는 두 번째 사람이 나머지 4억을 받으면은 대출이 중단되는 것입니다. 주담대 대출을 하지 않겠다고 선언한 것입니다. 이제는 대출을 받아서 투기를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제 진짜 현금을 가진 실수요자만 부동산을 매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매도자는 많고 매수자는 가뭄에 콩나듯 나오는 상황이 되었기에 실수요자가 더 유리한 위치에 서게 되었습니다. 언론들이 실수요자가 급하다고 하지만 진짜 급한 쪽은 연체를 하고 있는 투기꾼들입니다. 실수요자는 안 사도 다음 기회가 있습니다. 하지만 연체를 하는 투기꾼들이 못 팔면은 경매로 가게 됩니다. 투기꾼들이 경매로 천천히 넘어가면서 부동산 시장은 정상화될 것입니다. 오늘 제가 만든 실거래 계약 기준 통계는 계속 업데이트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지역들도 통계로 만들겠습니다. 영상을 마치기 전에 요즘 코스피가 정말 빠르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연초부터 조선주와 코스피 지수를 추천드린 만큼 이와 관련해서도 조만간 영상을 만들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